내 차례가 됐나? 내 차례가 됐나? 반갑습니다. 야, 살짝 좀 박아놓으라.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뭐하는 짓이야 이거?
이재준이라는 학생이 고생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총무, 총무. 야, 학원이 문을 닫기 전까지는 네가 해라 계속. 내가 하차할 때까지는, 하차하기 전까지는 네가 계속 하는 거야. 총무도 네가 총무 딱 그만두고서 MT가 딱 끊겼어. 볼 게 아무것도 없는데 그런 거 하나는 잘해. 기획력. 제 여자 좀 소개시켜줘. 야, 얘.
아! 아!
야, 시월이 잘 나가. 우리 학원에서 제일 잘 나가 지금.
이태리에서 퍼포먼스를 준비해놨어.
야, 총무!
긴장돼.
진짜 바꿨어. 야, 진짜 박수, 박수. 계속 오면 뭐 아빠 아빠 하고 뭐, 아빠가 뭐야? 차도
이게 호영이 얼마 전에 온 것 같은데.
아니야, 안 왔어.
왜 그래요? 자주 가는데.
기억이 없어.
왜요, 아빠?
하여튼간 여러분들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각계각층에서 아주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거 내가 아주 열심히 보고 있고 또 열심히 퍼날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열심히 <laughs> 열심히 퍼날르고 있어. 열심히 퍼날르고 있어. 여러분들이 잘 되기만 내가 바라고 또 내가 아주 미약하나마 작은 힘이지만 여러분들의 그 후원자가 될 것을 약속하면서 여러분들 앞으로 더 열심히 음악합시다. 하나, 둘, 셋!
우리 사랑! 쌤!
출신의 저기
삐졌다, 삐졌어.
선생님께서 승아 미안하다.
자, 승희가 한번 자, 건배. 자, 딱 한 번 하고.
박수!
어쩔 수 없이 내가 해야 되는 거야.
제가 뭐 한마디 하면 되나요?
아, 한마디 하면 돼.
집중! 집중!
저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잘 모르시는 분들도 좀 계시고 이렇게 오랜만에 만나서 반가운 분들도 좀 계신 것 같고. 멋있다. 그래요. 뭐 음악하는 게 뭐 이렇게 해보니까 별로 이렇게 대단한 것도 아니고 뭔가 그래도 하고 싶은 거 한다는 거에 대한 만족감이 되게 큰데 그런 것도 되게 좋지만 또 이렇게 좋은 사람들 모여서 이렇게 또 같이 얘기하는 게 또 그게 또 즐거움인 것 같아요. 네. 기쁜 날인 것 같고 잘 즐기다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도 위하여 한번 할까요? 하나 둘 셋 하면 위하여 하면 하나 둘 셋.
해나 가든지 호영이 가든지.
호영아, 네가 해라. 같이 할래? 내가 왜?
호영이 말주변 하면 또 호영이 아니야.
아, 이거 찍고 있는 거야?
박수!
해나 언니. 뭐하라고? 노래? 노래? 노래?
박수!
별로 안 먹은 거야.
별로 안 먹었죠. 아, 이거 좀 찍게 하지 마세요. 나 진짜.
자, 주목!
우와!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원하던 게 이게 아니에요.
나중에 씨 연예인 돼서 어떡할 거야. 그렇게 해서.
70만 원 합시다 이제.
70만 원 해줘요. 우리 여기 단골인데 해마다 여기서 모여요.
그래요?
네. 작년에도 이렇게 했어요. 작년에.
네, 그렇게 합시다. 네.
예, 예, 예.
네.
그래서 이게 34만 원이니까 44, 44, 54, 64, 69.
4만 원,
예.
만 원짜리만 하나만 더 있으면 돼요. 만 원만 더 드리면 되잖아요.
만 원짜리. 아니,
아, 저거 나중에. 두 개 갖고 있어요.
아, 잘 먹자.
신권이에요.
이렇게 받아보기도 처음 누가 이렇게 됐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접니다.
작업해놓은 거 한 방에 터뜨려봤자.
20년 피셨는데도 30년?
근데
그래도 그게 틀려요.
다른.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알아? 좋으면 와.
저 찍는 거 아니시죠?
너 찍는 거 맞는데.
좋으면은 한 번 보고도
지금은 좀 동갑내기고 같이 유치생이고 하니까 이제 많이 어울렸는데.
나라 너 머리 심해 심해. 나라 머리 길러 머리 이쁘다.
지워라.
야, 너 아웃도어 사는
지워라.
자, 그 마지막으로 남은 사람으로서 한마디.
날씨가 오늘은 추운데 사람이 많이 남았네요. 좋네요.
한마디.
좋으네요.
한마디.
오늘 그러니까 인맥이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형님도 놀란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알던 드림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저는 드림 학원에서 만났던 선배인 줄 알고 인사를 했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보니까 사랑해서 만난 형님인 거예요. 근데 그것도
굉장히 긴데.
어차피 형이 다 편집할 거잖아.
그래, 그치.
최종으로서 제가 얘기하면 진짜 인맥은 진짜 넓고도 넓다. 딱 그것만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케이.
진짜 넓더라고요.
자, 한마디.
자, 감사합니다.
한마디.
감사합니다.
<laughs> 사랑해요, 여러분 모두. 철진이 형.
오케이. 자, 저기 마지막으로 남은 사람들이니까 한마디.
감사합니다. 재진이 형
감사합니다. 한마디. 자, 한마디.
끝난 거야?
찬영아, 멋있게.
Happy New Year.
오케이.
오케이, 나인뮤직 화이팅! 드림 화이팅! MI 드림!
오케이.
자, 한마디.
아, 오늘
지워주시면 안 돼요? 진짜 제발?
저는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만남 이렇게 하게 해주셔갖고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내년에 장용이가 주최하는 걸로.
자,
제가
내년에
재준이 나중에. 자, 서리 한마디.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서리야.
네. 네. 아이, 부담스러워.
보고 한마디.
네. 오빠 조심히 들어가세요.
야, 우리를 위해서 한마디.
네. 즐거웠어요.
오케이. 자, 한마디.
제발 좀 지워주시면 안 돼요?
지워줄 수 있지.
제발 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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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주세요.
이것을? 이걸 지워, 뭘 지워?
이거 전에 찍으셨던 거 있잖아요, 많이.
아니야, 그때는 안 찍었었어.
설마. 그래도 제발 지워주세요.
오케이.
진짜.
해장할 거야, 안 할 거야?
자, 한마디.
감사합니다. 아까 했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케이.
네, 2014년 다 가니까 2014년에 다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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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재준이 한마디.
아, 뭐 지금 알딸딸해서 좀 한마디 할 게 좀 없지만 어쨌든 오늘 모임 굉장히 재밌게 내년에도 계속 쭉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스처. 나이스. 됐나?
어우, 추워.
진짜.
뭐 안 찍은 놈 없어?
시간이 뭐야?
잘 가. 야, 저 페이스북에 좋아요 좀 많이 눌러.
알겠습니다.
죽을지도 몰라, 죽을지도 몰라.
잠깐만, 좀 찍겠어.
아, 올라. 갈게요, 호연 보낼게요.
잘 가.
야, 해나 어딨어? 야, 해나! 해나야!
해나야 가라.